그리고 나인우 씨는 최근에 군 면제 소식으로 좀 화제가 됐어요. 작품 얘기 본격적으로 하시기 전에 한번 짚고 넘어가 주시면 조금 오해 아닌 오해도 사고 계신 것 같아서 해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러니까 기자님들께서도 사실 그 부분이 많이 궁금하실 거고 본인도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일단 먼저 이 자리에서 그런 질문을 받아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는 점, 저희 드라마팀 선배님, 감독님, 동료분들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죄송합니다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리가 자리인 만큼 제가 할 수 있는 말들을 드리자면 사실 그 촬영 중에 첫 기사가 났고 제가 경황이 없는 상태에서 촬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연락을 받았었는데 그게 밤이 늦은 상태였어요. 근데 분명히 좀 민감하신 문제이니만큼 제가 빠르게 결단을 내려야 했고 결국 침묵을 선택한 건 제가 맞습니다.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저를 봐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의 어떤 밝고 에너제틱하고 긍정적인 모습을 굉장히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힘들고 좀 아프다 한들 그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차마 없어서 더 밝고 더 좀 어떻게 보면 오버하고 어필을 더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 사유 변명은 좀 말씀드리기 어렵겠지만 저를 정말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좀 제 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늘 또 이게 인우 씨가 이 작업이 모텔 캘리포니아가 이제 혼자 하는 작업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하는 작업이어서 예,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 이야기를 하는 걸 굉장히 조심스러웠을 텐데 솔직한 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